썹짜의 공포 이야기 썹공라. 회식을 마치고 돌아가는 길이었다. 동료가 노래방도 가자고 했지만 노래방을 가면 분명 막차가 끊길 것이다. 미련은 남아있지만 만만치 않은 택시비를 생각하며 지하철을 타러 회식 자리를 나왔다. 다행히도 막차는 있었다. 막차를 아주 아슬아슬하게 탄 것 같다. 두어 정거장이 지났을 무렵 검은 옷을 입은 한 남자가 지하철에 탔다. 그 남자는 문이 닫히자마자 승객들의 얼굴을 둘러보기 시작했다. 실례합니다. 스물여덟 살이십니까? 남자는 내게 말을 건넸다.
아, 네. 어떻게 하셨어요?
신기한 마음에 되물었지만 남자는 내 말을 가볍게 무시했다. 다른 사람에게 다시 말을 건넸다. 아주머니는 사십구 세이신가요?
네, 맞아요.
아저씨는 오십삼 세?
아이고, 이 양반 대단하네. 아이, 그걸 어떻게 알았어?
아무래도 남자는 얼굴을 보면 나이를 맞히는 능력이 있는 것 같다. 나를 포함한 승객들은 모두 남자에게 주목하기 시작했다.
어, 굉장하시네요. 어떻게 나이를 아는 거죠? <laughs> 나이가 보이시나요?
나는 남자에게 말을 건넸다. 그러자 남자는 무표정한 얼굴로 우리 모두에게 이렇게 말했다. 아니요. 제가 보는 건 여러분들의 수명입니다.